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창작 북앤아트협회 강사 경혜련입니다. 오늘은 어, 비누 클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서 있느냐고 힘드시죠? 우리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개인 청결을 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함께 예쁜 캐릭터도 만들고 비누를 이용해서 우리 개인 청결도 잘 지켜보도록 해볼까요? 필요한 도구를 선생님이 설명해 볼게요. 우리 클레이 작업을 해봤으면 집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이런 클레이 도구, 기본 도구들이 필요해요. 집에서 쓰는 쿠키 만들 때 필요한 이런 쿠키 틀 같은 걸로도 만들 수 있어요. 클레이랑 다르게 비누 클레이는 조금 단단해요. 그래서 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좀 더 만들기가 좀 더 수월해요. 그런데 이런 도구가 없다. 그러면 집에 있는 뭐 이쑤시개 같은 거를 이런 도구를 대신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 이런 밀대도 필요한데 밀대가 없으면 어, 집에 있는 둥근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밀어도 되고 가위 뭐 이 정도 도구가 있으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캐릭터를 만들 거라서 캐릭터 여기 위에 어, 이렇게 모양을 붙이려고 하면 이거는 클레이처럼 접착력이 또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이용해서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컵에 물 조금이랑 붓을 이용해서 준비하면 되고, 그리고 물티슈가 좀 필요해요. 왜냐하면 브랜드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딱딱한 경우가 있어요. 딱딱한 경우는 얘를 이렇게 물티슈로 감싸서 부드럽게 하면 돼요. 아니면 어느 정도 부드러운 클레이 같은 경우는 손에 자기 손에 있는 체온으로 충분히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 중에서 라이언이랑 초코를 이용해서 초코 쿠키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지금 라이언을 보면 얼굴이랑 귀가 지금 만든 이 주황빛이 주황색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귀알 부분을 좀 남겨놔야 돼. 콩알보다 좀 더 크게 이렇게 해서 떼놓은 거는 물티슈로 한번 덮어놓고 지금 나머지를 우리 클레이 굴리듯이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굴려서 누를 건데, 이렇게 누르다 보면 클레이처럼 부드럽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딱딱한 상태로 눌려진다고 하면 여기가 깨, 여기가 약간 갈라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만약 갈라졌다 그러면 이렇게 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밀어도 되고, 물티슈를 이용해서 그 부분을 이렇게 살짝 밀어서 수분감을 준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밀어주면 그 갈라진 부분이 이렇게 사라져요. 지금 우리가 라이언을 만들기 위해서 큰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작은 동그라미 하나, 두 개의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다 살짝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얘는 귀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반을 자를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이런 도구를 쓰지만 이런 도구가 없으면 그냥 칼 같은 걸로 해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되고. 자, 선생님이 아까 말했듯이 물이 필요하다고 말을 했죠. 물이 필요한 이유는 지금 라이언 귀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일 자리에 물을 살짝 묻혀. 묻힌 다음에 얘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물을 묻혀서 그냥은 안 붙어요. 비누 클레이는 사실 붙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이용해서 붙여야지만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귀까지 붙여서 틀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보면 라이언이 이 눈썹이랑 눈썹이 포인트잖아요. 근데 검은색은 처음에 만지면 손이 까맣게 변해서 최대한 밝은 색을 먼저 작업을 하고 마지막에 검은색은 만져주는 게 좋아요. 이 흰색 볼을 만들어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라이언의 여기 볼 부분 두 개가 같은 양으로 잘라지면 좋잖아요. 이 클레이를 이렇게 가로로 밀어요. 이렇게 가로로 밀어서 원기둥 모양처럼 만드는 거예요. 비슷한 두께의 기둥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그러면 눈으로 어림해서 가운데를 찾을 수 있어요. 아주 쉽게. 눈으로 어림해서 아, 이거의 가운데 부분이 어디겠다 하고 자르면 두 개의 중량이 거의 비슷하게 잘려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동그랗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동그라미 두 개도 모양을 잡아줄게요. 그리고는 어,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어디쯤에 이 볼을 붙일 거다라는 걸 이렇게 한번 그려보는 거지. 그럼 얘는 틀렸으면 이렇게 지우면 되니까 이렇게 내가 붙일 볼 위치를 한번 표시를 한 다음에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물을 칠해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스케치가 되어 있으니까 더 정확한 위치에 붙일 수 있어요. 볼이 붙여졌어요. 이제 코를 가운데다가 동그랗게 굴려서 코를 붙여줄 거예요. 자, 코를 코까지 붙였어요. 오, 나오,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라이언 눈썹이랑 눈을 붙일 건데 이렇게 어디를 할 건지를 해놓고 하면 과감하게 붙일 수 있죠. 이렇게 한번 찍어 놓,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붙일 위치를 잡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음. 라이언 비슷한가? <laughs> 자, 라이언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똑같아요. 어피치도 지금 분홍색으로 만들어서 똑같이 몸체는 분홍색으로 하고 볼은 약간 빨간색으로 해서 이렇게. 이게 어피치가 더 훨씬 쉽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요런 거, 이거 신비 아파트의 신비 요런 것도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똑같죠? 우리 요거 만든 다음에 이렇게 물로만 붙여주면 생각보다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착하는 거는 이게 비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가 쓰면 이렇게 붙인 것들은 제일 먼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거 감안하고 개인 청결을 잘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활용해 봅시다. 비누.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과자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 갈색을 이용해서 요 똑같은 모양인데 초콜릿 쿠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은 양을 이렇게 앞뒤로 우리 이렇게 샌드되어 있는, 안에 잼이 들어가서 이렇게 샌드되어 있는 형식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두 개를 준비한 다음에 눌러서 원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원 두 개를. 자, 두 개의 클레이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얘를 살짝 누를 거예요. 과자, 초코 쿠키처럼 만드는 거죠. 클레이도 마찬가지고 비누 클레이도 쓸 때는 괜찮지만 안 쓸 때는 꼭 뚜껑을 닫아 놓거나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티슈 같은 걸로 덮어 놓거나 그래야지 마르는 걸 방지할 수 있죠. 지금 초콜릿 쿠키 옆면을 이렇게 지금 여기처럼 바퀴 모양으로 이렇게 찍어 주려고 그래요. 바퀴 모양으로. 도구가 있으면 도구로 이렇게 바퀴 모양을 내주면 되지만 이런 도구가 없으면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해도 충분히 모양은 나와요. 자, 옆, 옆에 다 이렇게 바퀴 모양으로 찍어서 무늬를 내준 다음에 여기 우리 쿠키 모양처럼 이렇게 이런 무늬가 찍혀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또 모양을 내주면 이렇게 쿠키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동그랗게 굴린 다음에 안에 넣을 거예요. 그런데 얘는 어, 겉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갈 거니까 이 주름을 많이 신경 안 쓰고 그냥 동그란 형태만 만들어지면 그냥 써도 되겠어요. 이렇게 크게 비슷하다 됐으면 얘를 지금 쿠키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 전체를 다 물을 발라주는 거예요. 물을 발라준 다음에 한쪽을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붙여. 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붙이는 거죠. 지금 클레이처럼 접착력이 없긴 하지만 물을 이용해서 접착력이 이제 생겨요. 클레이는 하루 이상 말려야 딱딱해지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하루 이상 상온에 이렇게 말려서 말린 다음에 쓰면은 훨씬 더 비누가 딱딱해지고 어, 오래 사용해도 덜 뭉개지는 형태로 바뀌어요. 오늘부터 벌써 쓰면 금방 뭉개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정도 건조를 얘도 필요해요. 자, 오늘 비누 클레이를 이용해서 우리 카카오 프렌즈의 라이언이랑 이렇게 초코 쿠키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집에서 비누 클레이를 이용해서 우리 재미있는 비누공예 한번 해보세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었는지 모르겠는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